야, 그래 걱정이네. 도훈이 일찍 나오는데 지금 센터포드 간다고 또 갖다 단추 갖다 놓으면 나 큰일 났네.
나는 무조건 포워드야 이제 센터 포워드.
야, 재영아 큰일이다 이거. 아, 도훈이 센터포드 가서 서 있으면 안 되는데.
박 감독님, 박 감독님, 박 감독님, 규태형, 규태형. 저희 동현이 형은 관악 레전드인데 항상 먼저 가. 뭐 징계줘야지.
아니 아니야.
항상 먼저 가요.
저 교통카드 하나 만들어 줘.
아,
교통카드.
빨리 나가 얼른. 들어간 사람들 얼른.
자, 나오세요.
야, 설정도 두께 뛰었잖아.
형, 한골 더 넣지 안 되겠어.
감독님 저도 알아서 하시다. 해.
야, 공격수는 바깥 사람 해야지.
얼른 가져.
들어가잖아.
자자, 빨리 나오세요.
호진이
재영아, 빨리 자기 자리.
왼쪽 레프트 윙.
원하면 안 뛰어?
아니, 호진아 여의치 않으면
그냥 해줄게.
야,
저거 몇
오늘 두 개 붙였다니까 저기 저 감독님 얘기 들어.
이렇게 가면 안 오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
오늘 몇 골 넣었어? 아니 뛰지를 못해 앉는데 뭐 어떻게 골을 뛰어야지 골을 넣지 포워드가.
지금
야,
지금 왔어 공격다가.
어우 씨, 추워 씨. 와.
싸우자는데.
자, 파이팅!
야, 올려라, 올려! 올려!
야 재용아 야무지게 해라.
그냥 서, 그냥 서. 거기야, 거기, 거기. 이 자리.
아, 오늘 아, 수비 좋아. 에헤이.
이거 공이 있는데 너무 되니까 나중에 커피 다 먹어.
좋아, 찬성이 좋아. 야, 자르지 마, 정서야.
아, 지금 축구를 몇 년을 했는데 또
센터분들 함께야. 센터백 앞에 서 있으면 돼.
뭐라 그래?
아니 좀 이런 거 많이 나오니까 좀 말해서 뛰다가 이제 안 나오는데 어디 많이 나오면 하고 뭐해. 내가 호텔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찬성이 내려가. 찬성이 내려가.
아니 답답한 거지. 아, 여기 나오면 꼭 안 차고 싶다. 좀 싶지. 나를 일어서
아니, 바로 기랑이한테 내줘야지, 인수야.
특별히 없으니까 보시라고.
아, 동현이 형 어디 가세요? 아, 형님 뭐 1년 동안 고생했는데 뭐 맛있는 거 안 사줘요? 오늘 연말인데? 형님 전화번호 저장해놨어요. 전화 드릴게요. 사달라고. 예?
가스 부스타도 안 해쳐버려야 되는 거야?
몇 번 그래도 술 먹었는데 형님 한 번을 저기 술 안 드세요?
아, 그래서?
예? 술 안 드세요? 안 돼, 안 드세요.
정섭이 형! 그 뒤에 볼 맞아? 볼 맞아?
안 드세요?
어, 그래, 굴려줘봐.
운동하려면 감독님한테 대성을 이런 거 제철에 사주고 그러는데.
미드필더도 뛰고. 가가지고 오나미 가면서 갔잖아, 삐져가지고. 아, 병철이 형, 그 오남이 형 교육 좀 시켜라.
내가 그 군번이 좀 높아갖고 그래서 저희 교육시킬 담당이야.
아, 맞아. 내가 기지개 가야 돼, 기지개가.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들어가세요.
기지개, 기지개.
볼이 없다? 어? 아니야, 우리 와요. 경섭이 우리 거야.
저희가 반가워요.
야, 호진아, 말랑말랑하다 선배님 오늘. 어?
동훈이 형.
이게 저거 가지고는 못 막어.
우리 거야?
수비가 못 막어 저거.
우리 거야?
우리 거 맞다고.
오케이 오케이. 경섭이 형.
어, 좀 못한 뭐 정석이?
<laughs> 엄살 엄살.
Referee 뭐야?
뭐야 심판이.
아니, 골 들어가면 referee 쫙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휙 골 들어간다고.
젠디.
와, 경섭이 형 개그하네. 뭐야, 선엽이야.
에이.
형 운동 조금 했나 봐? 러닝하는 거 보니까.
야, 막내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껴있는 얘기해.
아, 야한 거 보내주지 마.
아, 진짜 보내드려요?
아니, 나는 보내줘도 되지. 나는 차석에 시간이 많거든. 화장지도 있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이고. 아. 규태는 지금 뭔 얘기인지 몰라.
아니, 회장님, 규태 형 스탠드바 가면 다 여자가 이랬다는데.
그건 생물이잖아.
어. 야, 한별아! 생각을 해, 생각을!
운동장에 있습니다. 아멘입니다. 꽁 차고 있습니다 지금.
2시 끝납니다. 어디요?
그것도 친구 잘 지켜요. 친구라고
조합 사무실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거기 가서 이제 할게요. 끝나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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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에이.
가서 동일만 다
아우 손 쉬어. 어휴, 야 날씨가 지금 날씨냐. 여기가 더 춥다는데.
성준이 나 밥 산다는데 언제 사?
아, 형, 니 때문에? 왜?
같은 놈이야.
<laughs>
어, 좋았다. 아.
와, 세상에 버텨, 버텨. 산산아 바꿔, 산산아.
아, 이게
반대 봐라, 반대 산산.
세 분이서 먹었지, 형님하고.
오.
집에 올라가는데
감독님! 감독님!
심판!
레프리!
보라고 일단.
아니 나가, 세워, 나와. 세워, 나와. 대영아. 나와 있어, 나와 있어. 다리 덮어지 말고.
신호 보내.
아웃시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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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시켜.
그렇지.
교체, 교체.
교체, 교체.
대영아! 나와.
수고했어.
간다, 간다!
우와. 선주 가자!
아이.
아, 나이스!
오! 정수비!
좋아, 좋아. 재영아, 박수.
누가 했어?
야, 아프진 않지?
여기 앞에 가서 서 있으면 계속 지.
어? 허리 아프진 않지?
많이 없네. 어쩌고 나 근데 다음에 많이 뛰어.
야, 정종호가 죽었어.
응?
정종호가 죽었어.
정민하고?
응. 지난번 죽었어.
왜?
올라갔지.
갑자기 죽어? 아프지도 않고?
몰라 어저께 아니 지난번에 며칠 전에 그 얘기를 해길래 알았더니 했는데 정병호도 친구가 우리 근데 4층에 살잖아. 버스 운전하잖아. 그래 어제 저녁 10시 반에 만났는데 정병호가 죽었어. 그러더라고. 그 얘기 들었는데 왜 이렇게 해?
나이스!
배 갖고 올라가면서 얘기.
아, 좋아. 자, 호진이, 호진이, 호진이.
아, 좋았는데.
내가 더 이름을 풀어주잖아.
Nice 백!
어, 좋아.
오! Nice, nice! Nice!
프리미어리그에서 본 것 같은데 저거.
Nice!
오케이. 아주 좋아. 여기 한번 와줘야지.
오른발이라서 왼발로 오르는.
Nice, nice, nice!
이게 방학이요?
나는 양쪽에 공짜로
네가 자리를 잡아야 공을 주지. 자리를 잡아야. 그렇지. 네가 자리를 잡고 있어야 공 가는 거야. 돌아서야지.
야, 제발 박치지 마. 찬성이 완전히 찬성이 개그하고 있어.
아, 오랜만에 나왔네. 오랜만에.
찬성이가 개그하고 있어요.
벌려 벌려. 왼쪽 왼쪽 왼쪽.
반대 있다, 반대.
돌아 돌아. 그렇지, 앞에 붙어줘.
병주 올라가. 병주 올라가야 공이 가지. 올라가야 네가 공을 받지. 야, 또 반대.
핸들. 자, 왼쪽을 이용해, 왼쪽을.
이거는 장난 아니네.
발가락이 좀 얼었어.
나 그냥 다리가 후들거려.
이거 방어 먹어야 나.
너를 움직여서 지금 그래서 부르는 거라고.
나이스 나이스.
그냥 가면은 상대가 따라와서 밀고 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다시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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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해야지, 바짝. 늘었어, 늘었어.
아니 내가 성경적 그것 때문에 그 얘기를 하던데
엄청 공을 막 흥분하는 거야. 어떻게 좀 이따 모르는데. 자, 호진이, 호진이, 호진이.
밖에 다닐 때 배우는 거야. 똑같냐. 공이랑 개인적으로 하는 건 저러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자리를 잡아야 병준이 자리를 준다고.
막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간 거야?
안 들어갔어.
그렇지.
호텔로 옮겨야 돼.
재영아, 느낌이 딱 왔어? 아픈 게?
아니 죽는데 괜찮은데
아, 머태 수비 머태.
바로 왼쪽으로.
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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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수.
에이.
야. 자, 화이팅.
조금만 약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좋아했다.
그러니까 줄 줄 모르는 거지. 이걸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컷. 뒤에 가자, 뒤에 가자, 뒤에 가자.
움직여, 움직여, 딴 사람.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 화이팅. 아, 나이스 컷.
어우, 천천히.
커버 좋아, 커버.
감독님 4시까지 해, 4시까지.
나와서 인사하고 갑시다. 원래 마지막에 인사하고 가자.
아이고, 다리야.